케틀 밴이네.
이동기 있는 거 하고 싶은데. 루시안이나 해볼까, 간만에?
루시안? 루시안 어울리는 게 뭐가 있지?
글쎄, 아무거나 해. 루시안 뭐 다 잘 어울려서 아무거나 해도 되잖아. 미포?
레오나 잡을게.
레오나도 괜찮아. 루시안도 마나문에 먼저 가는 거, 그거 하는 거 같던데, 보니까.
어, 방금 보니까 그렇더라. 마나문의 루시안 떴더라.
그치?
응.
마나문의 루시안.
직공 마나문의 루시안.
해볼까 보면 마나문의 루시안.
응, 응, 그래보세요.
의외로 손에 맞을지도.
그럴지도. 위에 있는데?
저기? 왜 저기 있냐?
위에 왜 이래? 아, 정글 있나?
모르겠네.
들어가?
어, 다 해봐. 나이스. 나 죽으면.
그냥 죽는 거네.
응. 각만 좁혀지면은 우리가 안 치지. 해도 될 것 같은데.
들어갈게.
응. 나이스. 들어오겠는데? 나이스. 아, 아까 개까비. 힐 있어. 돌 수 있으면 돌아도 돼. 나이스.
연락으로 내려와, 미포랑.
잡자, 빨리. 여기 시야 좀 해줘.
아니, 없어.
없어?
아, 씨발!
잡았네, 그래도.
기분 나쁘잖아.
그건 맞지.
기분 나빠. 기분 나빠.
어? 그걸 잡았어?
응.
나이스. 그거 안 닿을 것 같았는데 닿았나 보네. 빠질게.
난 바텀 갈래.
응. 나는 그냥 타워 깰게. 게임 빨리 끝내도록 해야지.
어때, 잘 돼가? 줄게만 보인다, 이렇게.
비교적 예선 중이지.
죽겠는데? 오?
아닐걸?
어딨어? 들어와, 다시. 이렇게 멀리 가 있어.
근데 저기 사슬에 쫓기는 거
그걸 왜 보고 있어? 아이고, 칼 죽었다. 응, 예.
아까워.
에헤이, 유아킬! 뭐야, 우물정 갔다 왔어?
음. 약간 나들이 잡았다. 돌아와.
여기.
아, 돌아오긴 했는데.
이지게 묻었다!
뒤집게 났다.
まったくいい人生だった。
루시안이 이동기가 있으니까 혹시 멀리 있어도 내가 잡아놓기만 하면 뭐 딜을 하는구나.
음, 그치. 뭔가 풀 딜이 아니더라도 일단 딜을 하긴 해.
잡아놓기만 하면 되겠네. 확실히 CC기 있는 애랑 같이 해야겠다, 루시안은.
아니면 아예 유미랑 해서 one man carry 하던가.
아, 그렇게?
음.
버틴단 마인드?
버티면 되게 좋으니까 안 좋을 게 없어.
마나문이라서 더 좋은 그런 건 모르겠는데?
마나문에 가서 그러니까 코어가 빨리 당겨져서 좀 더 뭐랄까 평포 타이밍이 엄청 세긴 했지.
아, 코어가 좀 빨리 당겨졌구나.
음.
오케이.